색소는 어, 사실은 이런 동양인들한테는 굉장히 어, 미용적으로 좀 신경이 많이 쓰이는 부분인데, 어, 피부 타입 자체가 백인에 비해서는 자외선을 받게 되면 착색이 더 잘 되는 그런 경향이 있고요. 또 우리 동양인들 중에서도 피부가 좀 밝은 분에 비해서는 피부톤이 어두우신 분들은 뭐 피부에 뾰루지 같은 거죠. 여드름 같은 것만 나더라도 어, 빨갛게 됐다가 갈색으로 변하는 그런 확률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어, 뭐 예를 들어서 여름을 지나면 아무리 자외선 차단을 잘 하-, 하신다 하더라도 어, 자외선의 영향을 받아서 없었던 뭐 주근깨나 잡, 그러니까 잡티 같은 게 생기고, 또 팔 같은 데도 또 막 생기죠. 목에도 생기시고, 어, 그리고 또 기미가 원래 좀 있으셨던 분들은 기미가 좀 악화되고 그렇죠. 특히 요새는 레저도 또 굉장히 많이 활동을 야외에서 많이 하시기 때문에, 어, 뭐 골프도 치시고 뭐 등산도 요새 많이 하고 또, 어, 이런 야외 활동을 많이 하면서 색소질환, 색소의 이런 그 병변 자체들이 과거보다는 굉장히 많이, 예, 늘어나고 있는 그런 추세입니다. 어, 근데 그거하고 더불어서 또 요새는 과거에 비해서 기계들이 굉장히 잘 발달이 돼 있어서 비교적, 어, 치료를 갖다가, 어, 생활에 많이 불편하지 않게 수월하게, 에, 치료를 할 수 있다는 것이, 어, 그나마 좀 다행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어, 과거에는 단순히 이제 주근깨를 갖다가, 어, 뽑는 그런 시술, 아니면 뭐 잡티 같은 거, 아니면 검버섯 같은 거를 치료하는데 되게 치중을 했고, 어, 뭐 최근은 아니지만 그래도 한 뭐, 한 오 년, 십 년, 뭐 멀면 한 십 년, 최근에는 오 년 정도 돼서는 레이저 자체도 이 기미, 기미를 치료하는 그런 기계들 자체도 굉장히 개발이 잘 돼 있어서 그 능숙한 그런 경험을, 어, 갖고 계신 피부과 전문의들이면, 어, 피부의 그런 색소 병변들을 잘 치료를 해줄 수가 있죠. 어, 근데 이제 가끔 저희가 외래에서 진료를 보다 보면 기미하고 주근깨 잡티, 뭐 검버섯 이런 것들을 이제 혼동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어, 사실은 우리 동양인들은, 어, 단순히 보통 삼십 대, 사십 대가 되면 색소를 갖고 계신 분들은 거의 갖고 계신데, 어, 물론 주근깨는 유전적으로 생기는 것이기 때문에 뭐 초등학교 한 오 학년, 육 학년만 되더라도 약간 깨가 이렇게 약간 생긴다. 그건 유전적으로 생기는 거지만, 환경적으로 자외선을 많이 받은 분들은 그런 색깔 자체가 더 어, 좀 병변이 좀 불규칙하고 기미가, 기미도 같이 생기는데, 엄밀히 말하면 주근깨, 잡티나 이런 기미는 색소에 생기는 위치가 좀 다릅니다. 예를 들어서 주근깨나 잡티, 검버섯 같은 경우는 피부의 표피 하부에서부터 생겨요. 그래서 어, 그런 반면에 기미는 그 표피보다도 더 깊은 진피라고 하는 중간층에서 생기는 병변이에요. 그래서 과거에는 기미 치료를 하더라도 별로 치료가 잘 안 되고 효과도 없다, 이렇게 이제 과거 어, 어르신분들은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요새는 기계가 좋아서 기미도 치료가 비교적 수월하게 잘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런 주근깨나 잡티, 검버섯을 치료하는 기계가 따로 있고요. 또 이런 깊은 그런 색소가 어, 대부분인 기미는 거기에 맞는 또 레이저로 치료를 해요. 그래서 주근깨나 어, 잡티를 치료하는 그런 검버섯 같은 걸 치료하는 대표적인 레이저가 과거에는 이제 Q-switch 엔디야그 레이저 중에 이제 오삼이라고 하는 파장에 따라서 약간 깊이가 다른데, 오삼이라고 하는 그런 어, 그린 색깔, 녹색의 그런 파장을 띠는 레이저로 어, 많이 치료했습니다. 근데 이제 요거의 단점은 색소 침착이나 이런 것들이 치료하고 나서 착색 같은 게 좀 잘 되는 그런 경향들이 있었어요. 어, 그래서 그 이후에는 또 아이피엘이라는 기계가 나왔죠. 이런 아이피엘 자체도 치료가 이제 원활하게 잘 됐지만, 어, 기미 병변까지도 같이 치료하다 보니까 기미 병변 자체가 악화되거나, 어, 그리고 또 때에 따라서는 강한 광선을 쬐게 되면, 어, 화상을 입는 그런 부작용도 있었어요. 그래서 최근에는 그 맥스지라고 해서, 어, 그런 그 아이피엘이나 이런 Q-switch 엔디야그 레이저 오삼이 정도의 파장의 단점들, 이런 색소 침착이나 화상이나 이 차적인 기미를 악화시키는 이런 그, 그런 거를 보완해서 나온 기계가 맥스지예요. 맥스지의 장점은, 어, 이 혹시 기미 부위를 같이 치료한다 하더라도 기미가 더 시커매지거나 이런 리바운드 현상이 생기지 않고요. 왜냐하면 그만큼 열 손상 자체가 별로 없어요. 그 맥스지라고 하는 그 장비의 표면을 만져보면 굉장히 쿨링 시스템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피부에 접촉을 해서 갖다 대면 굉장히 차, 좀 차가운 느낌이 들고, 저희가 샷을 쏘게 되면 그때 약간 따끔한 빛이 발사가 되면서 따끔한 느낌이 들거든요. 따라서 그런 이 차적으로 부수적인 그런 그 깊은 색깔들을 활성화시키지 않는다는 그런 장점이 있죠. 그리고 에, 그런 부작용이 별로 없다 보니까 이런 손이나, 어, 이런 팔 같은 데 주근깨나 잡티, 뭐 검버섯 같은 게 생긴 그런 병변조차도, 어, 굉장히 안전하게 치료할 수가 있죠. 과거에는 이런 그 아이피라든지 Q-switch 엔디야그 레이저, 오삼이 파장 같은 경우는 검버섯이나 이런 그 팔이나 이런 데 색소 병변이 있을 때 시술을 하다 보면 오히려 색깔이 나중에 보면 더 진해져 있거나 그런, 어, 그런 색소 침착이 유발되는 그런 현상들이 있어서 환자들의 그런 불평을 많이 듣는 경우도 있었어요. 그렇지만 요 맥스지라는 기계는 그런 것들을 많이 보완한 기계예요. 그래서, 어, 저도 뭐, 어, 색깔이 자외선 차단을 잘 하고 다니지만 색깔이 저도 안 생길 수가 없어요. 그래서 가끔 제가 테스트 샷을 쏘보게 되면 손등이나 이런 데 색깔이 생긴, 생긴 부위도 한 일주일 정도 지나면 그 딱지도 두껍게 앉지 않습니다. 굉장히 얇게 살짝 생겨서, 어, 가볍게 떨어져 나가기 때문에 색깔도 또 잘 생, 잘 없어지고 또 리바운드 현상도 별로 잘 생기지 않아요. 그래서, 어, 어, 이런 주근깨나 잡티, 검버섯 같은 얕은 부위에서 좀 표피성 색소라고 하는데 이런 색소를 제거하는데 어, 어, 제 경험적으로 그렇고 또 다른 병원에 사용하신 원장님도 아시겠지만 탁월한 효과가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러면 이제 기미가 굉장히 또 중요한데, 근데 동양인들은 이런 주근깨나 잡티만 단, 어, 이렇게 한 그, 그런 병변만 있지가 않고 기미라고 하는 더 진피에 생기는 더 깊은 색소의 병변도 동시에 갖고 있는 경우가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에요. 따라서, 어, 주근깨만 잡티만 치료해서는 얼굴 자체가 좋아질 수가 없죠. 그리고 얼굴 자체가 좀 칙칙한 느낌들이 들기 때문에 저희가, 어, 그 진피의 색소를 치료하는 기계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대표적으로 레블라이트라는 레이저가 있고요. 그다음 피코웨이라는 그런 레이저가 있는데 제가 이 두 가지 레이저를, 물론 다른 레이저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두 가지 레이저만 언급하는 거는 이 두 가지 레이저가 현재 이런 진피 색깔들을 치료하는 레이저 중에 가장 성능이 좀 우수한 레이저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말씀드린 거예요. 일명 이런 그 치료를 일반 피부과 전문의가, 아, 물론 피부과 전문의들도 쓰, 어, 쓰긴 쓰지만 레이저 토닝이라고 해서 사실은 일반 피부과 의사가 아닌 병원에서 훨씬 이런 말을 사용을 합니다. 사실은, 어, 레이저 토닝이라고 하는 거는 의학적인, 어, 그 용어는 아니, 아니고 그냥 홍보용으로 환자분들한테 어필하기 위해서 일반 선생들이 훨씬 그 이름을 굉장히 많이 만들어내요. 그래서 레이저 토닝이라는 말을 사용하는데, 레이저 토닝을 하면 같은 레이저, 어떤 레이저로 시술을 하는지를 반드시 어, 물어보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성능 자체가 나, 낮은 레이저로 레이저 토닝을 갖다가 어, 하고 하면 그 색소 자체가 그 진피에 있는 색깔 자체가 기미 같은 게 많이 흐려지지 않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런 진피성 색소, 즉 기미 치료에 대한 부정적인 그런 생각을 갖다가 어, 갖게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저희 피부과 의사들은 기미 치료할 때 레이저 토닝 이런 말은 별로 잘 쓰지 않고요. 저희는 어, 어떤 레이저로 어떻게, 어떤 간격으로 어떻게 치료한다고 구체적으로 설명을 합니다. 저희 의사들이 직접 설명을 하죠. 뭐 저희 직원들, 실장들한테 어떤 치료를 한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고 직접 의사가 저희가 직접 설명을 하고 있는데, 에, 결국에는 이게 천육십사, 되게 파장 자체의 깊이가 깊기 때문에 진피 쪽까지 어, 레이저가 균일하게 잘 전달이 돼서 진피에 있는 색깔들을 갖다가 색소를 깨트려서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 조금씩 흡수되게 하는 그런 치료입니다. 예, 타겟이 진피이다 보니까 겉에는 피부가 어, 큰 딱지나 이런 이 차적인 손상 없이 어, 당일날 바로 치료하고 나서도 바로 세안할 수가 있거든요. 그 대신 색깔의 깊이가 깊다 보니까 치료를 갖다가 한두 번 해서는 어, 기미나 이런 진피성 색소들은 어, 개선이 많이 안 됩니다. 그래서 최하 다섯 번 정도, 보통 간격은 일주일 내지 열흘 정도에 한 번씩 어, 치료를 하셨다가 좀 피부가 어, 좀 많이 호전이 되면 보통 이 주에 한 번씩, 또 몇 번 치료하다가 좀 좋아지면 삼 주, 사 주. 왜냐면 레, 에, 색소라고 하는 거는 갑자기 치료를 중단을 하면 리바운드 현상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치료 횟수를 서서히 좀 단축을, 아, 길게 연장을 하면서, 어, 색깔이 어떻게, 어, 변하는지까지 확인을 하고 나서, 어, 치료를 어느 정도 종결하는 게 좋고요. 그 이후에도 제가 봐서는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색소라고 하는 거는 자외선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보통 한 달에 한 번이나 두 달에 한 번씩 병원에, 어, 이렇게 주기적으로 치료를 하신다면, 어, 일시적으로 막 여러 번 집중적으로 치료할 필요가, 어, 없기 때문에 평상시에도 좋은 색깔의 피부를 가질 수가 있죠. 어, 제가 이렇게 그 색소의 그 치료를, 어, 표피성 색소, 진피성 색소를 이렇게 구분해서, 어, 말씀드린 이유는요. 사실은, 어, 주변에 보면 무슨 피부과라고, 어, 돼 있는 그런 전문의들이 무슨 무슨 피부과라고 돼 있는 그런 병원보다는 무슨 의원하고서 진료 과목으로 피부과하고 있는 의사들이 훨씬 많습니다. 따라서 피부과 전문의가 아닌 데서 이런 색소의 병변 치료 자체를, 왜냐하면 훨씬 피부과 전문의가 적기 때문에 그런 일반적인 그런 의사들이 진료하는 그런, 어, 병원이 굉장히 많아요. 물론 그분들이 치료의 경험이 많으신 분들도 있지만, 어, 이런 전문적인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알지 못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흉내를, 어, 낸다고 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어, 제가 봐서는 이 소중한 피부를, 어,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런 그 피부과적으로 전문적인 지식을 갖고 있는 피부과 의사한테, 어, 그래도 자문을 구하고 적절한 치료 방법을 선택을 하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감사합니다.